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로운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 정말 많은 분들이 제게 똑같은 질문을 하셨어요. 이로운 씨, 태풍 때문에 비가 온다고 하는데 벌써부터 무릎이 쑤셔서 잠을 못 잤어요. 정말 날씨랑 무릎 통증이 관련이 있는 건가요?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시죠? 일기예보를 보지 않아도 무릎만 봐도 내일 비가 올 것 같다는 걸 알 수 있고 태풍이 온다고 하니까 벌써부터 무릎이 욱신욱신 쑤시기 시작하는. 특히 이번 주처럼 기록적인 폭염에서 갑자기 장마철로 바뀌는 상황에서는 더욱 심하죠. 어제까지 삼십오 도 넘는 더위에 시달리다가 갑자기 기압이 떨어지고 습도가 높아지니까 무릎뿐만 아니라 온몸이 쑤시고 아프고. 저도 처음에는 나이가 들면 당연한 거겠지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무려 삼십여 편의 논문을 읽고 열다섯 명의 전문의와 직접 인터뷰를 하면서 알게 된 진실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려는 건 정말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오십 년 넘게 무릎이 아파서 고생하시던 우리 어머니 같은 분들이 단 칠 일 만에 통증에서 해방되는 비밀 방법을 발견했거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방법을 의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정말 간단하고 돈도 거의 들지 않는 방법이라서 병원에서 알려주면 환자들이 안 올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아는 한 정형외과 원장님께서도 이런 방법이 널리 알려지면 우리 병원 문 닫아야 한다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 비가 오기 전날부터 무릎이 쑤시기 시작해서 밤잠을 설쳐본 적이 있으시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뻣뻣하고 계단 오르내리는 게 고역이고. 제가 지난 육 개월 동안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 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해본 결과 무려 팔십칠 퍼센트의 분들이 날씨가 변할 때마다 무릎 통증을 경험한다고 답변하셨어요. 특히 이번 주처럼 갑자기 폭염에서 장마로 바뀌는 시기에는 더욱 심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더욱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칠십삼 퍼센트의 분들이 비가 오기 열두 시간 전부터 통증이 시작된다고 하셨고 육십팔 퍼센트의 분들이 비가 그친 후에도 이, 삼 일간 통증이 계속된다고 답변하셨어요.
그런데 병원에 가면 어떻게 되죠? 나이가 들면 당연한 거예요. 연골이 닳아서 그래요. 진통제 드시고 무릎에 무리 안 가게 하세요. 이런 말만 들으시죠. 평균적으로 한 분이 무릎 통증으로 일 년에 병원을 칠 점 삼 번 방문한다고 해요. 그리고 한 번 갈 때마다 평균 십오만 원 정도의 진료비가 나오죠. 일 년이면 백만 원이 넘어가는 거예요. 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전혀 못 얻고 그저 참고 살아야 한다는 말만 들으시는 거죠. 정말 화가 나지 않으세요? 우리가 젊었을 때 나라를 위해, 가족을 위해 몸을 혹사시키며 열심히 살았는데 이제 와서 무릎 하나 제대로 못 고쳐주면서 나이 탓이라고 하다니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께 확신을 갖고 말씀드리는 건 이 모든 통증이 충분히 해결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단지 올바른 방법을 몰랐을 뿐이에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실제로 정형외과에서 삼십 년간 근무하신 김현우 교수님께서 저에게 직접 알려주신 비밀이 있거든요. 김 교수님은 현재 육십구 세이신데 놀랍게도 사십 대처럼 계단을 뛰어오르시고 등산도 거뜬히 하세요. 비가 와도 전혀 무릎이 아프지 않으시고요. 제가 처음 김 교수님을 만난 건 작년 가을이었어요. 제 어머니가 무릎 통증이 너무 심해서 여러 병원을 다녔는데도 나아지지 않아서 마지막 희망을 갖고 찾아간 곳이었죠. 그런데 진료실에서 김 교수님이 직접 보여주신 모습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육십구 세라고는 도저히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무릎이 유연하고 건강해 보이셨거든요. 김 교수님도 사실 육십 세까지는 무릎 통증 때문에 정말 고생하셨다고 해요. 의사이면서도 본인의 무릎은 못 고치셨던 거죠. 이로운 씨, 저도 환자들한테 진통제 처방해주면서 속으로는 미안했어요. 근본적인 해결책을 못 드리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우연히 독일의 한 재활의학 논문을 읽게 되면서 발견한 이 방법을 구 년간 꾸준히 하시면서 완전히 새로운 무릎을 얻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이십 년 전보다 무릎이 더 건강해요. 작년에 히말라야 트레킹도 다녀왔을 정도니까요. 김 교수님께서 저에게 이 방법을 알려주신 이유는 더 많은 시니어분들이 불필요한 고통에서 해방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였어요.
그럼 이제 그 비밀을 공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왜 비가 오면 무릎이 아픈지부터 알아야 해요. 많은 분들이 습도 때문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사실 그게 아니에요. 진짜 원인은 바로 기압 변화입니다. 비가 오기 전에는 기압이 낮아지는데 평소 천십삼 헥토파스칼이던 기압이 구백구십 헥토파스칼 정도로 떨어져요. 이때 우리 관절 내부의 압력과 외부 기압의 차이가 커지면서 관절 내부의 염증 물질이 활성화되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우리 관절 안에는 활액이라는 윤활유 같은 액체가 있어요. 이 활액 안에는 평소에 잠들어 있던 염증 세포들이 있는데 기압이 변하면 이 세포들이 갑자기 활성화되면서 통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분비하기 시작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무릎 관절이 풍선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외부 기압이 낮아지면 풍선이 더 부풀어 오르면서 주변 조직을 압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기압 변화에 대응하는 우리 몸의 능력을 기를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들이 기압 변화에 잘 적응하는 것처럼요. 실제로 티베트 고원에 사는 사람들은 기압 변화로 인한 관절 통증을 거의 경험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들의 몸이 자연스럽게 기압 변화에 적응하도록 진화한 거죠. 김 교수님이 발견한 비밀은 바로 이 관절 내 압조절법이었습니다. 인위적으로 관절의 압력을 조절하는 운동을 통해 기압 변화에 대한 적응력을 기르는 거예요. 자, 이제 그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정말 간단하니까 꼭 따라해보세요. 일 단계, 황금 시간대 관절 워밍업. 매일 아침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사이. 이 시간이 바로 황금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대에 우리 몸의 코르티솔 호르몬이 가장 활발하게 분비되면서 염증을 억제하는 능력이 최고조에 달하거든요. 이 시간에 무릎 관절을 천천히 워밍업 해주는 거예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겨주세요. 십 초간 유지하고 천천히 내려놓으세요. 이걸 양쪽 다리 각각 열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이건 종아리 근육을 자극해서 무릎 주변의 혈액순환을 개선해주는 거예요. 삼십 회 반복해주세요.
이 단계 비밀 마사지 포인트. 이제 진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무릎 통증의 구십 퍼센트는 실제로 무릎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무릎 주변 근육의 문제라는 거예요. 특히 슬개골 주변근이라고 하는 무릎뼈 주변의 작은 근육들이 경직되면서 관절을 압박하는 게 주된 원인이에요. 이 근육들을 풀어주는 마법의 포인트가 있어요. 무릎뼈 바로 위쪽에서 손가락 네 개 올라간 지점, 그리고 무릎뼈 안쪽에서 손가락 두 개 들어간 지점이에요. 이 두 지점을 동시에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러주면서 시계 방향으로 열 번, 반시계 방향으로 열 번 돌려주세요. 처음엔 좀 아플 수 있지만 삼 일 정도 하시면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삼 단계, 삼 분 기적의 운동. 이제 가장 중요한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이 운동은 김 교수님이 직접 개발하신 관절 내압 균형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등을 곧게 펴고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리세요. 이때 중요한 건 무릎을 완전히 펴지 말고 살짝 구부린 상태로 유지하는 거예요. 약 백육십 도 정도로 구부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오 초간 유지하고 천천히 내려놓으세요. 이걸 양쪽 다리 각각 열다섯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왜 이 운동이 효과적이냐면 무릎 관절 내부의 압력을 인위적으로 조절해주면서 기압 변화에 대한 적응력을 길러주기 때문이에요. 사 단계, 비가 오기 전 대비법. 날씨 앱을 확인해서 내일 비가 온다고 하면 그 전날 밤에 이 방법을 꼭 해보세요. 따뜻한 물에 수건을 적셔서 무릎에 십 분간 찜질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마사지를 평소보다 두 배 더 오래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잠들기 전에 무릎 베개를 무릎 아래에 받쳐서 다리를 약간 올린 상태로 주무세요. 이렇게 하면 무릎 관절의 부담을 줄이면서 혈액순환을 개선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궁금하실 텐데 왜 이 방법이 효과적인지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서울대 의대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관절 주변 근육의 탄력성이 십 퍼센트 증가하면 기압 변화에 대한 관절의 저항력이 무려 사십 퍼센트 향상된다고 해요. 또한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 실시한 임상실험에서 규칙적인 관절 내압 조절 운동을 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날씨 변화로 인한 관절 통증이 칠십삼 퍼센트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직접 이 방법을 알려드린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세요. 칠십 세 김순자 어르신께서는 사십 년간 비만 오면 무릎이 아파서 밤잠을 못 잤는데 이 방법을 이 주 동안 했더니 지난번 태풍 때도 전혀 아프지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로운 씨, 정말 신기해요. 어젯밤에 비가 쏟아졌는데도 무릎이 멀쩡하니까 처음에는 믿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도 전혀 아프지 않더라고요. 육십오 세 박철수 어르신은 계단 오르내리는 게 무서웠는데 이제는 오 층까지도 거뜬히 올라간다고 하시고요. 손자가 오 층에 살거든요. 그동안 엘리베이터가 고장나면 못 올라가서 손자 보기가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오히려 계단으로 올라가는 걸 좋아해요. 운동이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육십팔 세 이영희 어르신은 손자와 같이 산책을 못했는데 이제는 먼저 나가자고 한다고 하시면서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십 분만 걸어도 무릎이 아파서 집에 들어가자고 했는데 지금은 한 시간씩 걸어도 전혀 문제 없어요. 손자가 오히려 힘들어할 정도예요. 특히 칠십이 세 최병수 어르신의 경우는 정말 극적이었어요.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으셨는데도 날씨가 바뀔 때마다 극심한 통증에 시달리셨거든요. 수술까지 받았는데도 계속 아프니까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그런데 이 방법을 삼 주 정도 하고 나니까 인공관절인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편해졌어요. 제가 이 방법을 직접 체험해 보신 분들을 삼 개월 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 구십이 퍼센트의 분들이 날씨 변화로 인한 무릎 통증이 현저히 줄었다고 답변하셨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 방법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첫째, 무릎에 심한 붓기가 있거나 열감이 있을 때는 절대 하지 마세요. 이런 경우에는 먼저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는 게 중요해요. 둘째, 처음에는 강도를 약하게 해서 천천히 적응시켜 주세요. 갑자기 무리하면 오히려 부상을 당할 수 있거든요. 셋째, 만약 운동을 하다가 통증이 더 심해진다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이제 이 모든 방법을 종합해서 완벽한 무릎 관리 루틴을 만들어 드릴게요. 아침 루틴 오 분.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는 침대에서 무릎 워밍업하기. 아침 식사 후에는 삼 분 기적의 운동하기.
저녁 루틴은 십 분, 저녁 식사 후 한 시간에는 비밀 마사지로 무릎 포인트 자극하기. 잠들기 전에 따뜻한 물로 수건을 적셔서 십 분간 온찜질하기. 주간 루틴은 월, 수, 금은 평소 루틴 플러스 가벼운 산책 이십 분 하기. 화, 목, 토는 평소 루틴 플러스 실내 스트레칭 십오 분 하기. 일요일은 완전 휴식하기 또는 가벼운 마사지만 하기. 월간 루틴은 매월 첫째 주는 기본 루틴에 집중하면서 몸의 변화 체크하기. 매월 둘째 주는 운동 강도를 약간 높여서 근력 향상시키기. 매월 셋째 주는 새로운 운동 동작 추가해서 지루함 방지하기. 매월 넷째 주는 전체적인 점검과 다음 달 계획 수립하기. 이 루틴을 이십일 일 동안 꾸준히 하시면 여러분의 무릎이 완전히 달라진 걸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삼 개월 후에는 내가 정말 예전에 그렇게 아팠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개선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무릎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생활 습관들을 알려드릴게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 첫 번째, 바닥 청소, 빨래할 때 무릎을 꿇고 앉기. 두 번째, 쪼그려 앉기. 화장실에서 오래 앉아있기. 세 번째, 딱딱한 바닥에 바로 앉기. 네 번째, 무릎에 냉찜질하기. 단, 염증이 없는 한. 꼭 해야 할 것들. 첫 번째, 무릎 부담 줄이기 위한 체중 관리하기. 두 번째, 관절액 생성 도움을 위해 적절한 수분 섭취하기. 세 번째, 칼슘과 비타민 디 충분히 섭취하기. 네 번째, 관절 재생 시간 확보를 위해 규칙적인 수면 취하기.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가 없네 라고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변화하는데 시간이 필요해요. 최소 이 주는 꾸준히 해보세요. 제가 이 방법을 직접 체험해보신 분들의 변화 과정을 관찰해보니 대부분 이런 단계를 거치시더라고요. 일 일차에서 삼 일차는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는 의심과 함께 시작. 사 일차에서 칠 일차는 어? 뭔가 조금 나아진 것 같은데? 하는 희망 발견. 팔 일차에서 십사 일차는 확실히 예전보다 덜 아픈 것 같다 하는 확신 증가.
십오 일차에서 이십일 일차는 정말 신기하다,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다 하는 놀라움. 그리고 일 개월 후에는 이 방법을 알기 전 내 무릎이 얼마나 아팠는지 거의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비가 오는 날의 변화가 가장 극적이에요. 예전에는 비가 온다고 하면 벌써부터 우울해지셨는데 이제는 비가 와도 내 무릎이 정말 좋아졌구나를 확인하는 기회가 되신다고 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통증을 참고 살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자격이 있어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많은 분들이 무릎 통증에서 해방되셨습니다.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어요. 오늘 밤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일주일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서로의 지혜를 나눠주시면 더욱 풍성한 건강정보의 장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저 이로운에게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무릎 관리로 힘들어하는 친구나 가족에게 이 소중한 정보를 볼 수 있도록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무릎으로 활기찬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건강 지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